까다로운 상대라고 생각했던 우에노 아사미 선수한테 그래도 좋은 내용으로 승리해서 만족스럽고요. 앞으로 좀 나중에 있을 4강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그런 건 따로 없었던 것 같고요. 그냥 시합이 계속 있어서 계속 두다 보니까 연패를 끊고 나니까 조금 마음이 편해졌던 것 같고요. 그게 이렇게 연승까지 이어진 것 같아요. 아직 너무 많이 남아서 오청원배를 준비한다기보다는 다른 중요한 대회들을 열심히 두다 보면은 그게 자연스럽게 오청원배 두는 시즌에 좀 좋은 컨디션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또 다른 대회들로 컨디션 조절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항상 응원해주시는 글들 많이 보면서 힘내고 있고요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세계대회에서 항상 더 응원을 많이 받는 것 같은데 그 기대에 부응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